이거 되게 쉬워. 이거 그래프를 대충 모델을 그리면 이런 모델이 생기지, 그치? 그럼 이렇게 생기면 항상 성립해야 되니까 이것도 되고 어떻게 되는 거야? 이것도 되는 거지, 그치?
이것도 되는 거야.
그럼 a는 무조건 뭐여야 돼? 양수가 돼야 되는 거야, 그치? 응. 그리고 2차 부등식이기 때문에 빵은 되면 돼, 안 돼?
그쵸.
안 되는 거야, 그치?
예.
그래서 그 얘를 그 뭐냐 완전 제곱꼴로 맞추면 a의 x제곱 그다음 뭐가 되지? 마이너스 2a분의 a 빼기 1.
아, 쌤, 근데 저는 판별식 이용해가지고요.
아이 싫어 싫어 싫어, 그런 거 안 할 거야.
음,
그거 하면 나중에 헷갈려져.
나도 그렇게 풀었는데 이렇게도 풀어봤어요.
근데 실패했잖아.
풀어봤는데 뭔가 답이 깔끔하지 않아서 포기했거든요.
그렇구나. 그게 망한 거 아니야.
아,
4a분의 a 마이너스 1의 제곱인데 걔가 어떻게 된대? 요게 꼭지점의 좌표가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
0 이상.
그러면은 a가 4a분의 a 빼기 1의 전체 제곱 4a 제곱 a 빼기 1 제곱 a 제곱 마이너스 2a 플러스 1 그러면 3a 제곱 플러스 2a 마이너스 1 0 3 1 그 다음에 뭐가 되지?
4a 곱했거든요. <laughs>
마이너스 1 1 그러면 3분의 1 마이너스 1.
어, 씨발, 됐네.
근데 0보다 어떻게 대전제가 뭐였어? 0보다 크고 3분의 1보다 작다. 이게 답이네. 무슨 최소를 구해? 어? 그래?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2차 부등식. 이거가 그러면 a가 0보다 큰 거지 지금.
네.
그치? 그러면은 답이 0이라고 쓴 거 같은데 문제가 출제가 오류야.
왜요?
왜냐면 2차 부등식이라고 했잖아.
네.
2차 부등식이라고 했는데 만약에 이게
0이 되면은 2차 부등식 아니었어요.
아니잖아. 그 문제가 있는 거지.
어, 저 그래서 그렇게까지 풀었는데요. 이것 봐봐, 이렇게까지 풀었잖아요. 근데 최소값을 구할 수 없는 거예요.
응. 그렇지, 그렇지. 2차 부등식이 안 되니까.
어차피 얘는 0보다 커야 되는데.
그치. 맞아, 맞아, 맞아.
아, 씨발. 아, 마이너스 1도 안 되고.
음. 출제 오류.
출제.